안녕하세요. 에픽게임즈 및 포트나이트 파트너 푸른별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포트나이트의 새로운 상점 소식은 세계 최고의 virtual 밴드 고릴라즈 세트입니다. 선택 가능한 스타일의 두 가지 의상 먼저 살펴볼게요. 고릴라즈의 기타리스트 누들 의상과 고릴라즈의 보컬 투디 의상, 그리고 모든 음파 암살자에게 있어 필수품인 누들의 케이스, 권력의 진실을 외치세요 투디의 확성기, 투디의 마이크, 누들의 기타 등 장신구 및 투디의 마이크 곡괭이, 누들의 기타 곡괭이, 그리고 보온지 풍선 스카이다이빙 트레일과 누들처럼 과감하게 움직여보세요. 대어 emote, 나만의 스타일을 보여주세요. 고릴라즈 위장 패턴 wrapping 시트지, 마지막으로 고릴라즈의 jam track 두 곡인 클린트 이스트우드 및 Dare까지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지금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